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또 축구 선수가 될 거냐고요? 손흥민 선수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다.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불리는 그에게 이런 질문은 다소 엉뚱하게 들릴 수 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매 시즌 혹독한 일정을 소화하며 월드 클래스 기량을 유지하는 그에게 체력 관리는 단순히 비결을 넘어선 생존 방식이자 철학이다. 과거 토트넘 홋스퍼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동량에 감탄하며 그는 지치지 않는 배터리를 가진 것 같다고 말한 바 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매경기 넓은 활동 반경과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선보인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으로는 불가능하다. 그의 꾸준함 뒤에는 철저하고 체계적인 자기 관리가 숨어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 손웅정 감독의 지도 아래 기본기를 다지고 엄격한 훈련 시스템을 거쳐온 손흥민 선수에게 규칙적인 생활은 이미 몸에 밴 습관이다. 그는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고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며 식단 또한 철저히 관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경기 전후로 적절한 영양 보충을 통해 빠른 회복을 돕는다. 과거에는 단순히 잘 쉬고 잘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지만 이제는 과학적인 분석과 전문가의 도움이 더해진 개인 맞춤형 회복 프로그램이 필수적이다. 손흥민 선수 역시 전문 트레이너 및 의료진과 긴밀하게 협력하며 자신의 몸 상태를 면밀히 체크하고 관리한다. 또한 정신적인 강인함은 그의 지치지 않는 플레이의 또 다른 원동력이다. 수많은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뛰어난 집중력과 좌절하지 않는 긍정적인 태도는 최고 수준의 압박감을 견뎌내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러한 정신력은 단순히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훈련과 경험을 통해 단련되는 것이다. 손흥민 선수는 잦은 원정 경기와 이동 속에서도 자신만의 루틴을 유지하며 컨디션을 조절한다. 과거 동양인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서 체력적인 한계를 드러내곤 했던 것과 비교하면 손흥민 선수의 꾸준함은 그 자체로 의미 있는 발전이다. 다시 태어나도 축구 선수가 되겠느냐는 질문에 그는 어떤 답을 할까? 그의 대답이 무엇이든 현재의 손흥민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강력한 긍정의 증거를 매경기 그라운드 위에서 보여주고